제가 어떤 방송국에서 어떤 프로가 있는데요. 그게 바로 뭐냐면 미신을 어떻게 생각하냐, 뭐 점을 보거나 이런 거에 대해서 요즘 젊은이들이 그런 거를 엄청 찾아다닌다고 하더라고요. 혹시 우리 라이프처치 성도님들 중에서도 그런 분 계신 건 아니죠? 네. 유명한 점집. 아니 도대체 이 젊은이들, 여러분들 이 젊은이들의 가장 지적이고 영, 어? 또 공부 많이 한 이 지식층인 젊은이들이 왜 그런 미신에 빠지기 시작하냐라는 거예요. 무언가 문명이 발달하고 또 과학이 발달할수록 인간 안에 있는 무언가 해결되지 않은 그 무언가에 대한 갈망이 더 심해진다는 거예요. 우리 영적인 관심이 더해집니다. 결론적으로 말하면 우리 인간은 종교적이에요. 그걸 오늘 말씀에 비추어 좀 생각을 해보자 하면 육적인 존재만이 아니라 영적인 존재, 스피리추얼한 존재라는 거예요. 성경은 이것을 정확하게 설명하고 있어요. 성경에서. 전도서 삼 장 십일 절 우리 같이 화면을 보면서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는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시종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도다. 하나님이 뭐 했다는 거예요? 우리 안에 영원이라는 것을 아예 처음부터 두셨다. 아예 만드실 때부터, 창조하실 때부터 영원이라는 것을 우리 마음속에 세팅해 놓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런 존재이기 때문에 영적인 것을 추구하며 살아가게 된다는 거예요. 유한한 인간 속에 영원에 대한 그리움이 우리 안에 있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인간은 시간 속에 갇힌 존재가 아니라 시간을 넘어서는 존재라는 거죠. 창세기에 보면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의 형상이 뭘까요? 여기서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게 무엇이냐면 바로 그 영혼에 대한 마음입니다.
영적인 존재예요. 창세기 이 장 칠 절 말씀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땅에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되니라. 여러분, 인간한테만 구별된 특정한 행동을 성경에 기록하, 기록하고 계세요. 창조하실 때. 그게 바로 뭐냐면 생기를 불어넣어 주셨대요. 하나님의 영, 영적으로 하나님과 소통할 수 있는 유일한 존재예요. 어찌 보면 하나님을 닮아서 영적으로 영혼을 품고 살아가는 존재. 하나님의 형상은 우리가 영적이라는 것이고 우리가 영원을 살아가는 존재라는 거예요. 이 내용의 핵심이 여러분 복음입니다. 여러분, 복음이 뭡니까? 바로 이게 복음의 핵심이고요. 그 복음의 가장 중요한 사실이 뭐냐? 부활입니다. 부활. 오늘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바울이 부활에 대해서 설명하는 십오 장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이 이야기를 조금 더 심도 있게 나눠보고 싶습니다. 십오 장 서두에 복음의 핵심을 바울이 설명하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을, 복음을 전했다 그랬잖아요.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이는 너희가 받은 것이요 또 그 가운데 선 것이라. 내가 너희들에게 복음을 전했다는 거죠. 내가 전한 말이 그 복음인데 그게 바로 뭐냐? 이어서 분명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삼 절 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여러분, 복음이라고 했는데 내가 너희들에게 전한 복음 너네들 듣지 않았냐? 나도 받은 걸 너희들에게 전달했는데 그 복음을 이야기하면서 뭘 말했습니까? 예수님이 죽으시고 뭐 하셨다고요? 살아나셨다는. 복음의 핵심은 예수님이 살아나셨다라는 거예요. 부활하셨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복음 그러면 어떻게 되죠? Good news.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 그 낭만적인 얘기. 그런데 예수님이 죽으시고 살아나셨다라는 게 우리한테 엄청나게 중요한 메시지라는 거예요. 지금 고린도 교회의 사람들은요, 이 복음에 대해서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있거나 예수님이 부활하신 거가 내 신앙과 잘 연결되지가 않아서 문제가 발생했어요. 그게 어떤 문제냐? 중요한 인식의 기초를 형성해 줘야 되거든요. 이게 신앙이 굉장히 중요한 기초가 돼야 되는데 그냥 이게 따로따로 노는 거예요. 따로따로 노는 겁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 안에 이게 무슨 의미인지를 정확하게 모르고 있어요. 오늘 여러분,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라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 전 여러분들 가슴에 선명하게 새겨지고 기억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부활과 삶이 분리되어져 있는데 십이 절과 십삼 절, 십사 절 우리 한번 같이 화면을 보면서 읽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가 전파되었거늘 너희 중에서 어떤 사람들은 어찌하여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없다 하느냐? 만일 죽은 자의 부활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리라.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또 너희 믿음도 헛것이며. 자, 보니까요, 교회에서 신앙생활 하고 있는데 부활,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 예수님은 살아나셨어. 오케이, 알았어. 근데 그게 나와 잘 연결이 안 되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님이 살아나셨기 때문에 우리가 다시 부활한다고 생각하는데 바울은 조금 더 강조점을 다르게 두고 있어요. 십삼 절 잘 보세요. 만일 죽은 자의 부활이 없으면, 인간이 죽어서 다시 사는 부활이 없다면 그리스도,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리라. 이게 무슨 말이죠? 인간은 원래 부활하는 존재인데 그걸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여주시고 알려주셨다 이 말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하셨다는 걸 보면서 우리가 알아야 되는 사실은 우리도 죽으면 다 부활한다는 거예요. 이걸 못 믿으면 신앙생활이 다 헛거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강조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자, 보세요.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으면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지 아니하셨으리라. 십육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었을 터이요. 자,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이 살아나셨기 때문에 우리도 살아날 수 있습니다. 그게 아니라요. 우리 인간은 이 세상의 삶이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이 그걸 보여주신 겁니다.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으면, 이 이야기를 반복해서 말하고 있어요.
예수님이 공생애 기간 동안에 부활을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이 부활을 말씀하실 때 내가 죽고 사망 권세를 깨고 다시 살아날 거다, 이 얘기만 하신 게 아니라 예수님이 명확하게 말씀을 하셨는데 이렇게 말씀을 하셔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근데 이 말씀을 언제 하셨냐? 죽은 나사로를 살리시고 이 말씀을 하신 거예요. 나사로 살린 게 기적이 아니라 앞으로 일어날 일을 너희들에게 보여준 거라는 거예요. 부활의 메시지를 선명하게 전하시면서 죽은 나사로를 살린 거예요. 이게 일어날 수 없는 일을 하신 게 아니라 그 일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거예요. 예수님이 요한복음 오 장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를 놀랍게 여기지 말라. 무덤 속에 있는 자가 다 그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인 줄 아세요? 예수 믿는 사람만 부활하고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은 그냥 죽음으로 다 끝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죽으면 끝이라고 생각하시죠? 하, 너무 힘드니까 죽으면 다 끝나겠지. 깜짝 놀랄 거예요. 죽었는데 <laughs> 눈을 떴는데 안 끝났어. 여러분, 내가 죽으면 끝이라고 생각했는데 안 끝났어요. 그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다 심판을 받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는 생명의 부활로 잔치에 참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걸 아셔야 돼요. 우리는 모두가 부활합니다. 영원한 삶을 사는 거예요. 우리 인간은 원래 영원한 삶을 살아요. 근데 그 영원한 삶이 주님과 함께하는 생명의 삶인지 주님 없이 영원히 고통받는 삶인지 그 두 개로 갈라질 뿐인 거예요. 바울이 그러는 거예요. 예수님이 부활하신 건 죽은 자의 부활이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 알려주신다는 거예요. 너무 이상한 이야기로 들리시나요? 너무 이상한가요? 이게 사실입니다. 이게 실제고요. 이게 진리입니다. 여러분, 그걸 믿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실 이 영원한 하나님, 우리가 영원히 살 거라는 이 생각, 우리 인간은 무언가 그거를 알고 있어요. 우리가 알고 있다고요. 무언가 영원한 삶에 대한 갈망이 우리 안에 있어요. 여러분들, 아, 이게 목사님 무슨 터무니없는 소리입니까? 공부를 많이 한 사람들, 학자들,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지혜가 있는 사람들은 그걸 느꼈어요. 이미 오래전부터. 제가 저희 어머니 이제 장례를 치르고 막 정신이 없, 없었거든요. 그래서 집에 탁 돌아와서 침대에 누웠는데 갑자기 엄마가 너무 보고 싶고 막 눈물이 나는 거예요. 침대에서 한참 울었어요. 근데 제 마음속에 엄마가 너무 그리운 거예요. 얼마 전까지 엄마가 있었는데 엄마가 없잖아요. 엄마가 보고 싶고 그리운 거예요. 근데 제가 그때 갑자기 깜짝 놀랐어요. 엄마가 보고 싶고 그립고 엄마를 찾고 있잖아요. 그 그리움은, 그 엄마를 보고 싶어하는 갈망은 내가 이전에 어머니를 소유했다가 지금 엄마를 잃어버린 상실로부터 오는 거예요. 우리 인간이 왜 영혼을 갈망할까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다 영혼을 주셨어요. 그런데 죄로 인해서 그것을 상실해버리니까 그 하나님에 대한 갈망이 뭔지는 모르지만 자꾸 세속적인 걸로 추구하면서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근데 성경은 정확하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게 바로 하나님과 사는 영원한 삶이에요. 여러분은 다 그렇게 지음받았다는 거죠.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 사, 지음받았고 하나님만으로 채울 수 있는 그 공간이 우리 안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 우리가 살아가는 그 모든 노력은 그 하나님을 채우고자 하는 흉내에 불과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진짜 똑똑한 영국 학자가 또 있는데 씨에스 루이스예요. 여러분 청년들 많이 알죠? 순전한 기독교 책을 많이는 들어봤지만 정독해 본 적은 없는 책, 그죠? 네. 네, 꼭 읽어보세요. 거기 보면은 이분이 생각을 하는데 이분이 추론하는 방식이 욕망으로부터의 논증이에요. 이 욕망을 가지고 무언가를 논리적으로 추론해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이런 표현을 썼어요. 만약 내가 이 세상에 어떤 경험으로도 만족시킬 수 없는 욕망을 내 안에서 발견한다면 가장 그럴듯한 설명은 내가 다른 세상을 위해서 만들어졌다는 것이다. 우리가 뭘 하다 보면 만족이 안 될 때가 있잖아요. 그렇지 않나요? 아무리 맛있는 걸 먹어도 아무리 좋은 걸 해도 채워지지 않는 무언가 있잖아요.
그거는 원래 가장 완전하신 하나님으로 채워져야 되는 그 공간, 그리고 하나님으로부터 우리가 왔기 때문은 아닐까. 이게 가장 그럴듯한 설명일 거예요. 그 다음 그 밑에 문장이 훨씬 더 멋있어요. 세상의 쾌락이 그것을 만족시키기 위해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진짜를 암시하기 위해 존재하는 것일지도 모른다. 가장 아름다우신 예수님이 있어요. 이 세상에 있는 즐거움과 기쁨은 그 예수님을 알려주는 거예요. 가끔 저 그런 생각해요. 천국은 어떤 느낌일까? 아, 천국에 가면 행복하다고 하는데 어떤 게 천국에 있을 때 행복일까? 우리 사랑하는 가족들과 별거 아닌데 저기 산책을 하다가 아내가 옆에 있고 애들은 막 뛰어다니고 애들이 막 웃음소리가 들릴 때 막 가끔 이런 생각이, 아, 너무 행복하다. 지금 너무 행복하다. 이게 하늘의 기쁨 흔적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요. 그 하나님에 대한 그 갈망, 그게 바로 우리 부활의 메시지입니다. 우리가 부활의 아침에, 아, 이게 부활이 그러면 목사님, 예수님이 부활했다는 것을 진짜 이게 사실로 내가 이게 받아들이기가 좀 어려운데, 그런 분들도 계실 거잖아요. 근데 이 질문을 피하지 않고 정면으로 도전해서 신앙을 갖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게 되신 분이 있어요. 그게 어떤 분이냐면 리스트로벨이라는 목사님입니다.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면 미국 시카고 트리뷴의 수석 법률 기자였대요. 예일대학교에서 법학을 공부했고요. 기자로서 엄청나게 잘 나가는 사람이었대요. 그리고 냉철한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의심이 많고 이성 중심인 사람. 그리고 자타공인, 골수 무신론자. 여기 중에 골수 무신론자들도 좀 계신가요? 어? 근데 이분은 누가 봐도 아, 얘는 뭐 거의 신에 대해서는 인정하지 않는 그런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이 스스로 자기 책에서 이렇게 얘기를 해요. 나는 신이 없다는 걸 증명하는데 진심이었고, 신앙은 비이성적이며 지성인의 영역 밖에 있는 거라고 나는 확신했다. 내가 교회를 비판하고 그 신앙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이야기하는 거는 신앙이 진리가 아니라 감정에 의존한다고 믿었기 때문에 자꾸 감정을 자극하는 거라고 생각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기분 좋으라고 만들어낸 심리적 현상이다. 그리고 공개적으로 이렇게 막 비판하고 조롱하던 사람이었대요, 자기가. 그런데 어느 날 부부 사이가 별로 안 좋았는데 아내가 갑자기 자기한테 선언을 했대요. 내가 영적으로 막 기도하고 어, 교회를 다녀보고 말씀을 들어본 결과 나는 신앙을 갖기로 결, 결단했다는 거예요. 근데 갑자기 이 사람이 너무 충격을 받은 거죠. 그러면서 이 사람이 이런 표현을 썼어요. 자신의 가정에 비이성적인 바이러스, 바이러스가 들어온 것처럼 느껴졌다. 야, 이거 비이성적 바이러스가 들어왔구나. 그러면서 교회를 같이 갔는데 왜 같이 갔냐면 빌 하이벨스 목사님 설교를 들으면서 내가 이게 잘못됐다라는 걸 내가 증명해내겠다. 아내한테. 그 아내를 구출하고 이 바이러스로부터 내가 치료를 해줘야 되겠다고 생각해서 교회를 다니기 시작한 거예요. 근데 이 사람 굉장히 똑똑한 사람이잖아요. 논리적으로 이성적으로 분석하는 사람이었잖아요. 그러면서 그가 기독교가 거짓임을 증명해내 아내를 끌어내겠다라는 마음으로 자신의 모든 능력을 사용합니다. 그래서 기사를 쓰듯이 취재 리스트를 만들고 예수님이 정말 예수가 실존한 인물인가? 죽은 건가? 아니면 기절한 거 아닌가? 정말 사라진 건가? 이거 역사적으로 충분히 근거 있는 건가? 이 사본들이 이런 것들을 연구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전 세계, 세계의 열세 명의 세계적 학자들을 직접 찾아가서 옥스퍼드, 프린스턴, 하버드에서 신약 성서를 가르치는 교수들, 법의학 전문가, 심리학자, 고고학자, 언어학자까지 이 년에 걸쳐서 예수가 역사적 사실인지를 조사하기 시작해요. 근데 제가 이거 다 설명해 드릴 수가 없는데 여러분들 꼭 읽어보셔도 좋겠어요. 그런데 이분이 결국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나는 신앙을 무너뜨리려 시작했지만 오히려 나의 무신론이 무너지고 있었다. 사건의 증거들을 모아놓고 보니 믿지 않기 위해선 훨씬 더 큰 믿음이 필요하다는 것을 깨달았다. 이게 엄청나게 베스트셀러였던 예수는 역사다라는 책에 영화로도 나왔어요. 여기 읽어보면 성경을 보는데 그 역사로서의 어, 권위를 인정받으려면 사본수가 중요한데 신약 성경은 압도적으로 사본수가 많다는 거예요. 저는 잘 몰라요. 역사를 공부한 건 아니니까. 근데 이 사람이 그렇게 공부하면서 하나님을 만난 거죠. 철저한 무신론자였던 기자가 하나님을 만났어요. 제가 가끔 예화를 듣는 조정민 목사님도 기자 출신이었는데 여러분 그런 생각 있죠. 아, 목사님 우리 남편은 굉장히 논리적이어서. 아니요. 그분은 성경을 공부하다 하나님을 만나면 아내분보다 믿음이 훨씬 좋아지실 거예요.
여러분, 아, 저는 이성적이고 합리적이어서 아, 종교적으로 잘 넘어가지 않습니다. 성경을 읽으시면 여러분 예수님께 푹 빠지실 거예요. 저는 장담해요. 기독교 그렇게 허술한 종교 아닙니다. 감정을 자극하는 종교가 아니라 실제이고 사실인 종교가 바로 기독교예요. 사도행전 십칠 장에 보면 특정 도시의 사람들이 말씀을 굉장히 연구를 많이 했어요. 베레아에 있는 사람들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보다 더 너그러워서 마음이 좀 열린 거예요. 사고가 열린 분들이에요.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러한가 하여, 이게 무슨 말일까요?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하셨다는 얘기, 예수가, 예수가 메시아라는 사실이 사실인가 의문이 들어서 성경을 공부했대요. 날마다 성경을 상고함으로 뒤에 어떻게 됐다고요? 그 중에 믿는 사람이 많았다. 여러분, 여러분 왜 믿음이 없는 줄 아세요? 여러분이 똑똑해서 아닙니다. 성경 공부를 안 해서 그런 거예요. 여러분 착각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똑똑한 사람들은 말씀을 보면서 정말 이게 사실인지 아닌지, 믿을 만한지 아닌지, 여러분 안에 그 갈망, 왜 여러분들 그렇게 열심히 살고 잘 살고 부족할 것 없는데 왜 여러분들 마음 안에 공허함이 있죠? 그 공허함의 실체가 뭔지 아세요? 영혼에 대한 갈망이에요. 저는 신학교를 자퇴를 하고, 아, 나는 목사를 안 하겠다. 그리고 나와서 사실은 모태신앙으로 있으면 성경 한 번도 제대로 읽어본 적이 없죠. 그런데 그 주님을 만났는데, 제가 한 청년이랑 만났는데 어, 말씀을 듣는데 막 듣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그 대학교 때 마지막 학기는 영어 강의를 듣는 게 아니라 그 설교 강의를 앉아가지고 혼자 들었어요. 그래서 아마 이상했을 거예요. 중도에서 중앙도서관에서 설교를 듣다가 막 우는 거잖아요. 혼자 막 울고. 지하철 타고 가는데 말씀이 막 은혜가 돼서 울고, 막 주변 사람들이 저, 저 청년이 왜 저러나 막, 어떤 분은 저한테 손수건을 잡아서 막 닦으라고 주고 막. 근데 성경을 읽기 시작했는데 그 성경이 믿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 말씀을, 성경을 읽어보세요. 성경 공부를 해보세요. 주님을 만나게 되실 겁니다. 왜냐하면 그분은 살아서 역사하는 사실이니까요.
사랑하는 라이프처치 성도 여러분, 오늘 예수님이 부활하셨어요. 그게 무슨 의미인 줄 아세요? 여러분이 그렇게 아둥바둥 살아가는 이 삶이 끝이 아니란 얘기예요. 영원한 천국이 그 이후의 삶이 있어요. 우리는 그 선물처럼 부여받은 지금 이 짧은 이생의 삶을 사는 거예요. 인생의 삶을. 오늘 그 부활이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놀라운 은혜가 우리 사랑하는 라이프처치 성도님 가슴에 선명하게 새겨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오디 GOODTV.